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라고 하니까 그때 하나님의 천지 창조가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만물은 그래요. 만물은 과거 완료형의 창조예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창조한 그때 다 끝났어요. 그래서 만물은 그 자체가 전부 완제품이에요. 완제품. 자율성과 주관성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자기들이 다 성장하고 완성돼요. 그러니까 아메바에서부터 코끼리까지, 아메바, 조그만한 어떤 원생동물, 미생물 그 전체가 다 완제품이에요. 초파리 있죠. 하루살이. 초파리도 그 자체가 완제품이야. 그렇게 적지만은 완전한 원리에 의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더 이상이 있을 수 있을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고래가 그렇게 크고 초파리는 그냥 조그마한 초파리인데 생명의 가치, 생명의 무게, 생명의 크기는 동일하다는 거예요. 질량의 대소가 있을 뿐이지 생명의 무게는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생명의 무게. 사람이 만물을 두고서 크다 작다, 넓다 좁다, 길다 짧다, 높다 낮다 이렇게 사람들이 평가를 하죠. 그렇죠. 그런 평가는 웃기는 거야. 큰 것보다 언제나 큰 거는 있어요. 또 작은 것, 작은 것보다 또 작은 게 있어요. 넓은 것보다 또 더 넓은 게 있고, 좁은 것보다 더 좁은 게 있어요. 긴 것보다 짧은, 긴 것보다 더 긴 게 있고, 짧은 것보다 짧은 게 있고, 짧다, 길다, 넓다, 좁다, 크다, 작다는 개념은 인간이 만들어 놓은 언어의 농간이야. 제 기준에서. 그때 자기 기준에서 볼 때 그게 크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물은 모든 창조 하나하나가 전부 다 완제품이다. 완전하게 창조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 완료형의 창조예요. 과거에 이미 창조가 끝났어요. 이제 복제만 계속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현재 진행형의 창조예요. 언제나. 인간의 마음이라고 하는 건 영원한 미완성이야. 각자 전부 다. 내가 태어나서 내가 죽을 때까지 마음을 성장시키고 완성시켜야 되는 건 내가 책임이에요. 내가 창조해야 돼요. 내 마음을 내가 창조해야 돼요. 그래서 인간의 창조는 미완성이다. 그걸 누가 해야 되나? 내가 해야 된다. 그래서 인간의 창조는 현재 진행형의 창조다 이 말이에요. 언제나. 그러면 내 마음을 어떻게 창조해야 돼? 마음을 창조해야 되거든. 그걸 개성완성, 인격완성 이런 말을 하는데, 마음의, 마음을 창조하는데 마음이 어디까지 내가 창조돼야 되나, 성장해야 되나? 자식의 마음은 부모의 마음 이상으로 성장할 곳이 없습니다. 마음의 성장이라는 게. 알겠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집에 잘 산다, 경제적으로 잘 산다, 그건 한계가 없어. 아무리 빌, 빌 게이츠가 잘 산다 해도 빌 게이츠보다 더 잘 사는 게 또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한계가 없다니까, 그거는. 그런데 마음은 어디까지가 완성이냐 하면 자식의 마음이 부모의 마음을 능가할 수 있는 마음은 없어요. 황제도 그 마음 못 가고, 회장도 사장도 국회의원도 대통령도 부모의 마음 이상 갈 마음이 없어요. 갈 수 있는 마음이. 그거보다 숭고하고 그거보다 거룩하고 그것보다도 희생적이고 그것보다도 봉사적인 마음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부모의 마음이라고 하는 거기가 마음의 정점이에요. 마음의 정점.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이냐 할 때 하나님 마음이다 이 말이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의 완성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 마음과 교감할 수 있는 마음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안 보여. 안 보이는 하나님을 뭘 목표로 하고 하나님을 마음으로 도달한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 하면 부모, 부자지간의 요 마음, 부모의 마음이, 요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 내려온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니까 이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라는 하나의 각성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감하는 마음이단 말이야. 다른 마음이 아니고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위하는 마음, 그 마음이 하늘에서 내려온 그대로 내려온 마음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사랑은 사랑을 창조해야 돼. 그 사랑을 창조하는 게 뭐예요? 부부, 부부의 사랑이라. 부자의 사랑, 부자지간의 관계는 뭐냐면 지체야, 지체. 지체. 몸통과 손발과 같단 말이야. 몸통과 손발은 붙어 있죠. 하나죠. 그죠? 이 몸과 손발은 하나잖아요. 근데 부부지간은 뭐냐면 몸과 옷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몸과 옷. 몸통과 손발이 붙어 있으니까 이건 하, 언제나 내게 최고야. 내게. 내가 잘 관리하고 내게 최고야. 그런데 몸과 옷은 뭐예요? 이건 하나가 아니에요. 둘이에요. 그래서 싫증 난다는 거야. 권태기가 온다는 거야. 옷을 입으면 권태, 권태가 오잖아. 오래 입으면. 입기 싫잖아요. 그래서 부부지간은 떨어질 정이 있다는 거야. 남남이라, 남남. 몸하고 옷과의 관계와 같단 말이야. 그런데 그 부부지간의 사랑을 창조해서 부부지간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하는 감정으로까지 발전하는 게 사회적인 사랑이란 말이에요. 그게. 그걸 사랑의 창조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사랑의 창조. 처녀총각이 연애를 하면 연애하는 처녀총각들이 반드시 손을 잡거나 팔짱을 끼고 다닙니다. 다 붙어 다닙니다. 그 여름에 더운데도 그렇게 붙어 다녀. 결혼해가지고 한 일 년, 이 년, 삼 년 살면 손 놓고 다녀요. 손 안 잡아요. <laughs> 그러다가 중년 한 십 년, 이십 년 살면 멀찍이 걸어가요. <laughs> 남인 것처럼 저 가요. 그죠? 제 생각 따로, 따로 가요. 나중에 늙어서 걷기가 힘들면 가끔 손잡는 부부가 있어요. 노인네들도.
부부지간이, 부부지간이 정말 너와 나가, 내가 하나님의 음성실체고 내가 양, 내가 양성실체다. 내가 우주의 음성실체고 내가 우주의 양성실체라고 하는 이 우주적인 것, 신적인 것, 신성한 우주적인 이 사랑으로 발전해서 하나 되는 걸 사랑의 창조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결혼해가지고 한 오 년, 십 년 지나면 손 놓고 다니는 게 정상적인 거야, 그게. 왜냐하면 옷 오래 입으면 옷이 실적 나는 것처럼. 그런데 그 단계를 넘어서서, 더 그 단계를 넘어서서 정다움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그 단계를 넘어서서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정다움으로 발전해야 된단 말이야, 그게. 사랑이. 그게 무슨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란 말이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양성과 음성의 그 사랑, 우주의 양성과 음성이 그대로 압축한 게 뭐예요? 그게 부부지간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요 사랑을 가지고 사회적 사랑으로 발전하는 거예요. 사회적 사랑. 그게 이웃 사랑이고 원수 사랑이다 이 말이에요. 원수 사랑. 원수를 사랑하라. 그건 사랑할 수 없다니까. 원수를 어떻게 사랑해? 아, 원수를 사랑해야지. 저게 원수인데 내가 사랑해야지. 그건 절대 사랑 못해요. 원수가 아닐 때 사랑이 되는 거야. 그게 원수가 아닐 때. 원수인데 원수가 아닌 게 뭐예요? 누구예요? 자식이야, 자식. 저번에 이야기했죠. 아들이 집에 있는 돈을 왕창 집문서 들고 나서 다 팔아먹어 버렸어. 집에 돈을 다 훔쳐가서 도둑놈이야. 원수야, 원수. 아, 이웃집 사람이 와서 돈을 다 훔쳐가면 당장 신고하죠. 그렇죠? 당장 신고해요. 당장 고발해버려요. 그런데 <laughs> 아들은 고발 안 해. 도둑놈인데. 왜 그래요? 아들이니까. 원수인데 원수가 아니기 때문에 사랑을 하는 거예요. 저게 원수면 사랑 못하는 거예요. 그 원수를 사랑하라 그 말이 원수를 사랑하란 말이 아니고 네가 부모 되라 이 말이에요. 네가 부모의 마음의 세계에 들어가면 원수가 아니다 그게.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를 죽이는 자가 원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원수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타락한 인간이 원수야. 하나님을 배신하고 불신한 원수야. 그런데 하나님이 원수가 아니기 때문에 구원섭리한다는 거예요. 왜? 그게 자식이니까. 자식이잖아, 그게.
그래서 그 사랑이 그렇게 발전해야 된다. 사랑을 창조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가 현재 진행형이에요. 각자 각자에게 자기가 자기를 창조해야 되기 때문에 에덴에서 하나님의 창조가 인간의 창조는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나를 창조해 가야 된다. 언제까지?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내 당대에 내가 나를 창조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환경을 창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내 환경을 다 창조하는 거죠. 어느 정도 창조하나? 인간의 호기심, 인간의 상상력이 한계가 없다. 무한대다, 무한대. 끝없는 호기심과 상상력으로 인해서 인간은 끝없이 내 환경을 창조해 가는 거야. 그게 자연과학이에요. 그래서 사회과학적인 창조를 해가야 된다. 환경을 창조해 가야 된다. 그게 뭐냐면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는 거거든. 시간과 공간을 지배해 간다 이 말이에요. 시간과 공간을 내가 이용해 간다. 그러니까 자꾸만 시간이 단축되잖아요. 모든 게. 시간이. 시간이 단축된단 말이에요. 부산에서 서울 가는 시간이 자꾸 단축돼요. 너와 나의 교통이, 소통이 시간이 단축돼요. 이 모든 디지털 문화가. 앞으로는 미국 가는데 뭐 삼십 분 만에 갈 수도 있겠죠. 가능해요. 대기권 밖으로 갔다 뚝 쑥 내려와 버리면 비행기 뜨는 시간, 내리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리지. 그러니까 인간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단계에서 시간과 공간을 주관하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세계로 자꾸 나아가고 있는 것이 뭐냐? 그게 천지 창조를 인간이 완성해 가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은 소는 태초에 있는 풀 그대로 먹어. 한 번도 김치 담아 먹는 법이 없어. 요리를 안 해 먹어. 그렇죠? 호랑이가 요리를 안 해 먹어. 고래가 요리를 안 해 먹어. 어, 집을 짓질 않아. 호랑이가 집 짓는 것보다 아파트 짓는 거 봤어요? 예. 인간은 끝없이 창조해 간단 말이에요. 시간과 공간을 지배해 간다. 시간과 공간을 주관해 간다. 초월해 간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뭐냐? 천지를 창조해 간다. 그래서 인간은 천지 창조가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언제나 현재 진행형 끝없는 창조를 해간다. 그래서 인간이 제이의 창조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 나 닮았다 그랬다는 거예요. 나의 내 형상을 닮았다. 네가 나 닮은 거다. 너자 나자다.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있는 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끝나지 않은 창조다 이 말이에요. 인간은. 자연은 창조가 끝났고 인간은 끝나지 않은 창조다. 마치겠습니다.